운동 얘기를 잠깐만 해보면
네.
네.
엎드려서 뭐 코어 운동하라고 그러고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어, 코어 운동. 네, 속근육 하는 거.
이게 뭐예요? 코어 운동 같은 거.
단시간에 이렇게 몸이 이렇게 속근육을 이렇게 꽉 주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시는 분이 음. 많은데, 그래서 음. 제가 이렇게 쉽게 따라갈 수 있는 코어 운동을 이제 하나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
그래, 쉬운 거죠.
네. 쉬운 거, 쉬운 거. 십일자로 벌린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약간 이렇게, 약간 이렇게 기마자세, 약간 기마자세.
오, 제대로 하려나 봐요. 어.
응.
예, 약간 이, 이 자세를 해야지 이게 잘 나와요. 그 다음에 공룡처럼.
너 장난치려고 그러는 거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지금 운동 돼요. 공룡처럼 이렇게.
앞에, 앞에 보고 한번 해봐, 진짜 정신.
자, 자, 자. 공룡처럼. 하나, 둘, 하나, 둘, 둘.
표정, 표정도 그렇게 해야 돼요?
아, 이렇게 안 해도 되는데 재밌게 하려고 이렇게. 왜냐면 이게.
야, 손 이렇게 하면 안 되냐? 멋있게 해줘?
아니, 아니요. 이렇게 해야, 이렇게, 이게 왜 그러냐면 몸 전체를 이렇게
안 돼, 오빠. 이렇게 딱 힘 풀고 해야 돼.
트위스트.
트위스트 하는 거예요.
집에서 그냥 그 약간 음악 틀어도 되고.
별거 아닌 것 같잖아요. 예, 약간 기마자세로.
두 분 해보세요. 네.
약간 기마자세로.
네.
약간 기마자세로. 십일자 약간 다리, 다리 더, 좀 더 벌려주세요. 어깨 넓이 정도.
오케이.
아, 아, 다리 아파.
벌려주시고, 처음에는 이게 몸만 왔다 갔다.
아비가일 조금 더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응.
예, 애들도 좋아요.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다가
하나, 하나, 하나.
마이클 잭슨 스릴러 틀어주세요, 스릴러.
이렇게 하다가, 자, 다리까지 하나. 이렇게, 이렇게 하면 운동이 안 돼요.
아, 그래요?
왜냐면 몸 전체가 이렇게 왔다
네.
아, 전체가.
갔다 해요. 예, 트위스트가 돼요.
선생님 약간 몸치신 것 같아요.
예.
약간
몸치가,
예.
몸치가 맞아, 몸치가
몸치가
이거 괜히,
맞아.
안 되시네요.
괜히. 안 돼요, 지금. 예.
잠깐만요. 하나, 둘,
하나.
아니, 이게 몸이 어깨가 이렇게, 이렇게 가야 돼요.
맞죠? 몸치야. 이렇게? 아, 이렇게?
어깨가 하나, 둘, 다리까지. 둘, 하나.
어, 된다. 어, 된다.
반대!
반대, 반대, 반대.
반대!
아, 반대도. 아, 반대도.
야, 너무
웃기려고 그러는 거죠.
아니, 아니, 제가
웃기네.
웃기려고 그러는 거죠.
진짜 몸치예요.
선생님, 웃기려고.
어떻게.
그러니까 웬만하면 내가 더 웃긴데,
네, 아니.
아니, 아니,
몸치, 몸치.
와.
운동선수가 꿈이셨던 분인데.
진짜 어, 진짜. 일단 앉으세요.
야.
네.
야.